지금 이제 저희가 또 이제 여러분들 우리도 온님의 강력한 건의에 의해서 남겨놓은 또 쿠폰이 있거든요.
네. 아, 마지막 쿠폰으로 저희 얼굴 한번 가려주시죠.
예. 아, 이거 한번 띄워주십시오.
네.
예.
자, 오늘 쿠폰.
예.
네.
예. 근데 제가 오늘 좀 놀란 거는 그 경기가 지속돼서 시청자가 계속 느네요.
나왔습니다. 네. 그러게요.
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가 여러분들 이렇게 열화 같은 성원을 보내주면 저희가 그냥 집에 안 갑니다.
네.
끝나고 또 회의하고, 예, 또 없던 거 만들어내고, 예, 또 좀 웃기는 거 진짜 온님이 잘하거든요.
그럼요. 맞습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
<laughs> 아, 우기, 저 노력해봐야죠. 같이 우리 팀인데 우리가.
얘가 왜냐면 예, 저희
여러분들 일단 뭐 쿠폰 이제 일단 살짝 언박싱 좀 더 갈까요?
예 갈까요?
네, 네, 약간 하나씩.
약간 슬라이드 형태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식으로 여기 안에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쫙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.
네네. 네, 이렇게 쭉 한번 쿠폰 보러.
예, 이렇게 최첨단 시스템 B Y B Y P Y E U I D T T O.
오, BY인가 BY인가? BY by UI D T D. 아, 이거 저희가 한 게 아니에요?
이거 근데 이거 너무 하면 욕 먹는다. 저희는 저희 의견과 아예 달랐어요 방금은.
네, 이제
저희는 이게 이것만 원했는데 아래 한번 내리는 거는 약간 이건 위험했다.
그렇습니다. 네네. 아, 하지만 뭐 바로 또 올려주셨어요.
<laughs> 예, 이 정도면 사실 저희가 봐드립니다.
네.
봐드려요.
태세 전환도 빠르시기 때문에 좀 좋아요.
예, 그러니까요.
네.
<laughs> 예, 지금 아까부터 그래서 B Y E 다음에 뭐냐고 많은 분들이 예 <laughs> 알고 있어요.
자, 일단 오, 아, 지금 <laughs> 지금 뭐 벌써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죽이시는데?
아니, 잠깐만. 아니 쿠폰 나온다 준비하니까 저희의 마음을 마치 읽는 것처럼 말씀해 주시면 저희도 이러면 저희가 아낄 수가 있거든요.
갑자기 죽이시는데? 아니 왜냐면 저희가 결승전 끝나고 두 개 나갈 수도 있어요.
두 개 나갈 수 있죠. 그건 우리 마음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저희가 못된 심보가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뭐 저희가 쿠폰 두 개 중에 뭐 하나를 안 드리고 이런 건 아닙니다만 타이밍은 사실 저희 권한이기 때문에 일단 그럼 반만 주세요.
네. 그러니까요. 그럼 앞에 한 글자만 드릴게요. 한 글자만, 예.
이거 온님 마음이에요. 온님 마음이에요. 예.
예, 한 글자만 드릴게요.
자, 슬쩍 여기까지.
<laughs> R, R, R.
이거 준비하라고. R R R R.
아니, 조연 멀티카운트까지.
아,
야, 이게 두 번째 쿠폰은 사실 300SP만 나가잖아요.
그러니까요. 이게 메인 쿠폰이기 때문에
첫 번째 네, R 일단 킵해 놓으시고 2,000명이니까 예, 밀당하지 말라고요?
<laughs> 밀당하지 말라고. 예, 땀 흘리세요.
네. 아, 그럼 두 글자, 두 글자, 두 글자, 두 글자, 두 글자 보고 선수 준비되도록 하겠습니다.
두 글자, 두 글자. <laughs> RJ인가요?
<laughs> 아, J인가, J인가?
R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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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J 여기까지, 여기까지.
<laughs> RJ. 아, RJ. 네. 아, 쿠폰 안 주면 온상민 안티팬 만들 거라고요?
토마토집 재배자님, 이게 사실 저분이 그 방송 전부터 좀 일찍 와 계셨던 분이고, 예, 저분 되게 우리가 아끼는 분인데 또 저분을 저희가 우리가 안티로 돌릴 수는 없죠.
네. 맞아요. 소중한 분이거든요. 네. 그러니까요. 아, 그럼 세 글자로 가시죠.
아, 예, 세 글자 그러다가 진짜 안티 생겨. 아니 줄 거면 줘야지 뭘 한 글자.
<laughs>
<laughs> 아 진짜 악마 같아. 아 방금 지금 표정 웃는 거 봐. 여러분 웃는 거 봐.
아, 찬인데요.
진짜 악마 같아. 와.
아, 장난치나 이러면서.
자, 예. 근데 진짜 화나.
<laughs> 네.
내가 봐도 이건 <laughs> 제가 인정해요.
아. <laughs> 아, 빨리 줘. 아, 네네.
드리죠. 예.
네스티니, 아, 알겠습니다.
예.
네네.
다 드렸고 마지막 남은 쿠폰이 되겠어요. 자, 야, 아래에서 위로 올라갑니다.
야, 이거는 네, 약간 제 두피를 겨냥한 건가요?
약간 그 태양이 떠오르듯이, 예, 예, 올라와서 상민이 형 머리에 걸쳐주세요.
네, 일출을 보듯이. 네, 일출 보듯이.
이게 일출 보듯이 쫙 올라가서, 아, 그렇죠.
해 뜨는 것처럼.
올라가서 머리 위로, 머리 위로, 머리 위까지 올려줘요.
네.
얼굴은 가지고 머리 좀만 올려줘.
<laughs> 아, 약간 죄수 같은데?
그렇죠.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예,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300 SP 쿠폰까지 예, 드렸습니다.
죄수 번호 아니야 이거? <laughs> 네. 네. 아, 히든부터 갈까요? 히든.
Hidden, hidden, hidden.
네, 히든 주세요. 일단 히든. 네, 히든.
<laughs>
아, 자, 문어탄 100일 지금.
예, 예.
야, 이거 문어.
나 이거 반응 너무 궁금했어.
아, 심지어 이것도 선착순 2,000명이야?
예.
문어탄도?
왜냐면 <laughs> 아, 나 이 반응이 너무 궁금했어.
<laughs> 아, 이거는 웬만하면 다 드리지.
분명히 많은 분들이 그랬거든요.
네.
문어탄 진짜 주는 거 아니냐.
네, 너 진짜
저도 안 받는다. 너 문어탄 한 번만 더 주면 너 온상미 너 가만 안 두겠다 이랬는데 결국 저희가 결승전에 맞춰서 히든 쿠폰입니다.
네. 아.
히든 쿠폰.
네. 특별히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다음에 이제 본 시즌이 열리게 되면 그때는 좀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을 좀 많이 좀 더 level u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
예, 지금 일단 문어탄, 저의 사랑과 정성이 담겨 있는 문어탄이에요.
예.
여러분들 선착순 2,000명인데 소중한 부케에도 문어탄을 달아주세요.
예. 그러니까요.
네,
여러분들 정말 이거 그 주춤에 있는 문어탄에 새 생명을 불어 넣어주면서 이제 게임 내에서 저거 뭐예요?
네, 네, 네.
이런 반응이 좀 오게끔.
네, 지금 물음표 막 올라오잖아.
<laughs> 안 받아, 안 받아, 이건 받지 말자.
뭔 문어탄이야, 안 받아. 영구제도 아니고 100일.
문어탄 치워, 몬상미탄 개오바야.
네. 아, <laughs> 문어탄 치워.
뭐 저럴 줄 알았다. 아니면 영구제를 주던가 문어탄에 웬 100일이냐.
그러니까요. 아, 그것도 걱정했다니까 나도.
예.
심지어 선착순이야 또.
야, 그러니까 저번에는 문어 섬광 주던 이젠 탄이냐.
<laughs> 아, 네.
제발 주지 마. 문어탄 100일 실화냐.
아, 여러분들, 아, 좋네요.
분위기 되게 좋네요.
네.
예.
문어탄 부케이도 달아주세요, 여러분들.
예, 문어탄 여러분들 꼭 문어탄이 정상궤도에 오를 때까지 여러분들의 많은 어떤 그 이용과 사용 부탁드릴게요.
네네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믹스 재료는 쓰지 마. 너 나가 가슴 아프잖아.
그러게, 아, 믹스 재료.
<laughs> 네.
예.
문어.